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했지만 아버지는 늘 말했죠. 그딴 걸로 밥 벌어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는 직장도 다니고 가족도 돌봐야 했고 꿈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취미로 그리던 그림이 회사 사보에 실리게 되었고 그 일로 인해 기획팀으로 발탁되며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식신정관합, 자신의 표현력이 되는 식신이 사회적 구조가 되는 정관을 만나 열매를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식신정관합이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식신은 내가 낳은 오행, 즉 내가 만들어내는 에너지입니다. 창의력과 예술성, 생산력이나 아이디어, 내가 하는 말솜씨나 내가 낳은 자식 등이 식신에 해당합니다. 정관은 나를 제어하는 오행으로서 질서, 규율, 직장, 책임감 또는 여명에게는 남편이 되죠. 그런데 이 둘이 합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식신의 창조력이 정관의 질서를 만나 세상에 통용되는 결과물로 태어납니다. 예를 들어 아이디어만 가득한 사람은 몽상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사회 시스템 안에서 실현할 수 있을 때 그것이 곧 성공이 되는 거죠. 명리학에서는 병화라는 식신과 신금이란 정관이 대표적인 식신정관합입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밝고 밖으로 뿜어내는 성질, 신금은 예리하고 정돈된 금속입니다. 이 둘이 잘 만나면 자신의 표현이 세상 속 법도와 질서에 맞게 쓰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티스트가 공공디자인으로 사회에 기여한다든가 발표력이 뛰어난 사람이 교사나 강사, 변호사 같은 직업으로 발전할 수도 있어요. 이 식신정관합은 젊은이의 진로 상담에서 아주 유용합니다. 창의성과 직업성의 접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여명에게는 좋은 남편 인연으로 작용하기도 하고요. 남명에게는 사회 속에서 자기 표현이 인정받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대운세운으로 식신정관합이 들어오면 직장에서 능력 발휘와 성실한 평가가 동반될 가능성 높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식신이 너무 강하면 정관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질서를 무시하고 반항하거나 고집스러워질 수 있어요. 결국 내 안의 자유로움인 식신이 세상의 규칙인 정관과 손을 맞잡을 때 인생은 한 단계 도약합니다. 이 합은 기회이기도 하고 내 창조성이 사회에서 어떻게 인정받는가에 대한 힌트이기도 하죠. 혹시 지금 여러분도 명리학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신가요? 그렇다면 그 공부가 언젠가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식신정관합의 순간입니다.